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맞벌이 하던 가족들이 겪었던 소름끼치는 실화괴담. 당시 저는 고일이었습니다. 그날도 다섯 시쯤 학교를 마치고 바로 피씨방으로 향했습니다. 한참 스포하던 때였는데 같이 간 친구 세 명이 모두 오늘은 재미없다면서 다른 게임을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스포가 제일 재미있어서 친구들이 다른 걸 하길래 그냥 계산하고 집에 바로 갔습니다. 부모님은 맞벌이셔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원래 집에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거동이 불편하셔서 우리가 직접 열곤 합니다. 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려 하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아버지가 제 멱살을 잡고 집 안으로 확 당기더니 문을 덜컥 잠그고 제 입을 막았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밖에 누가 엿듣고 있으니 조용히 하라는 뜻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제 방으로 와서 아버지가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외동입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와 저는 아침에 모두 집을 나갔다가 아버지와 어머니는 같이 퇴근하고 저는 다섯 시에 마치고 매일 피씨방에 갔다가 아홉 시쯤 집에 들어옵니다. 그날도 아버지와 어머니는 같이 퇴근하고 저는 다섯 시에 마치고 피씨방에 갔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버지가 할아버지께 어디 나가지 말고 필요한 게 있으면 전화하라고 하고 나갔습니다. 아버지는 저희 집에서 차 타고 십 분 거리에 있는 직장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다섯 시쯤 직장 동료들과 현장에 나가 계셨는데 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밖에서 누가 문 두드리는데 상민이 아니냐? 아니면 너냐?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상민이는 제 이름입니다. 계속 두드리다가 밖에서 어른인데 아이 목소리를 내면서 할아버지라고 해서 할아버지는 상민이라고 생각하셨답니다. 아버지가 저에게 전화해서 어디냐고 물었고 저는 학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학교인 걸 확인하고 집에 다시 전화해서 할아버지께 절대 문 열어주지 말라고 하고 바로 집으로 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들어갈 때 주위를 살피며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치려고 보니 몇 개는 눌려져 있고 몇 개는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집 도어락은 전자식이 아니라 버튼식 비밀번호입니다. 비밀번호가 총 여섯 개인데 네 개는 맞추고 두 개는 틀렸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비밀번호를 누르니 손지문 때문에 번호가 점점 닳아서 도둑들이 그걸 보고 비밀번호를 유추할 수 있다더군요. 아무튼 제가 아버지께 그 얘기를 듣고 우리 집을 노리는 도둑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께도 어디 나가지 말고 문 절대 열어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몇 주 뒤 그 사실을 잊고 학교를 마치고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아버지가 보셨던 장면처럼 비밀번호가 눌려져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서 획 뒤돌아봤는데 반대편 A동 복도 창문에서 누가 기웃거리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썬팅이 돼 있어서 확실히는 보지 못했습니다. 비밀번호를 다시 누르고 문을 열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할아버지가 잘 계시는지 보려고 후다닥 들어갔는데 다행히 잘 계셨습니다.
그래도 겁이 나서 창문을 다 닫고 베란다도 닫고 아버지께 전화했습니다. 아버지는 저보고 어디 나가지 말라고 하시고 곧 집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곧 아버지께서 오시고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있으면 경찰에 신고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좀 안정됐을 때 아버지가 담배를 피우러 옥상에 올라가셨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갔는데 옥상 현관문 앞에 어떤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옥상 입구는 아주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 남자가 어두우시죠, 불 켜드릴게요 하면서 자기 폰 후레쉬를 켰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놀라셔서 누구야? 라고 했는데 뒤에 복도 창문에 다른 남자가 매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뒤에 있던 남자가 뛰어내려 아버지 뒤통수를 몽둥이로 내려쳤습니다. 빗맞았는지 아버지는 기절하지 않고 때린 남자의 멱살을 잡고 소리질렀다고 합니다. 현관문 앞에 있던 남자가 와서 아버지를 몇 차례 더 때리고 아버지가 힘이 빠질 즈음 둘 다 도망갔습니다. 도망가는 것도 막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둘이 시부렁거리며 그냥 걸어서 도망갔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머리에 피를 흘리며 돌아오셔서 제가 빨리 병원 가보라고 했지만 지금은 못 간다고 하시면서 붕대로 머리를 감고 다음날에 병원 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직 퇴근하지 않으신 어머니께 전화드려 찜질방에서 자고 내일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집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짐작가는 사람 없냐면서 수사를 했지만 수사기간이 끝나고 몇 년 뒤에 아버지가 기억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사온 첫 달에 반상회를 하는데 이사온 지 얼마 안 된 삼백이 호의 한 총각이 모든 어른에게 무슨 일 하냐고, 맞벌이 하냐고, 자식은 몇 명 있냐고, 자식이 몇 살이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 총각은 두 달 만에 이사 갔습니다. 이사 가고 이 주 뒤에 터진 일이었습니다. 우리 비동에서 맞벌이하고 외동은 우리 가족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바로 비밀번호를 바꿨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담임 선생님. 나와 내 친구가 중삼이었을 때였습니다. 제 친구 어머니가 췌장암으로 힘들어하셨습니다. 하지만 친구 어머니는 강인하셔서 제가 문병 갔을 때도 아픈 기색이 없으셨습니다. 말기쯤 친구 집안 사정이 안 좋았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집에서 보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친구네 담임 선생님께서 학교 빠져도 좋다고 하셨지만 어머니는 공부가 더 중요하다며 학교에 가라고 하셨습니다. 친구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이라고 생각했는지 성적도 놀랍게 좋아졌습니다. 시월쯤 친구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아침에 친구 전화를 받고 병원까지 갔다가 친구가 괜찮다고 하며 학교 끝나고 전화하라고 했습니다. 어머님이 전날 밤 여덟 시경 쓰러지셨다가 가셨다고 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 친구 사정을 이야기하고 단체 조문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갸우뚱하셨습니다. 어제 열 시경 친구의 성적이 많이 올랐으니 힘내라고 어머니께 전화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 어머니는 집에 계실 리가 없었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친구 집에서 유품 정리를 도와주는데 친구가 어머니 돌아가시던 날 열 시에 부재중 전화가 찍혀 있었다고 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번호였고 통화 기록은 없었습니다. 아마도 마지막으로 아들의 칭찬을 듣고 싶으셨던 걸까요? 요즘도 친구를 만나면 이 이야기만 합니다. 이제 친구는 울지 않고 장학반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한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해운대에서 겪었던 일. 저는 고이 때 해운대 신시가지에 살았고 공부엔 관심이 없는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은 어머니가 병원일로 바쁘셔서 동생과 해변가 근처에 있는 크라운호텔 오피스텔 원룸에 살았습니다. 우리들의 아지트였고 친구들과 항상 그 친구 집에 놀러가고 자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늦게까지 여자 둘과 친구 셋이서 술을 마시며 친구 집에서 놀았습니다. 무서운 이야기도 하면서요. 제가 담력 게임을 제안했습니다. 오피스텔은 밤 열 시쯤 넘으면 중앙 엘리베이터를 제외한 비상계단 쪽 불은 다 꺼져 있었습니다. 게임은 처음 내기에 진 사람이 중앙 엘리베이터에 있는 여자 화장실에 라이터를 놓고 오고 다음 사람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새벽 한 시쯤이었습니다. 처음에 불행히도 제가 져서 라이터를 놓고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담이 꽤 강한 편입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호텔 안 기운이 이상했습니다. 원래 조용한 호텔이긴 하지만 그날따라 유달리 적막함이 느껴졌습니다. 더군다나 매일 켜져 있던 화장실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아무 일 없이 라이터를 변기 위에 놓고 돌아왔습니다. 다음 차례로 제 여자친구가 걸렸습니다. 무서워서 도저히 못 가겠다며 친구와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여자 둘이서 라이터를 찾아오기로 하고 나간 오 분 뒤 친구가 놀래켜주겠다며 뒤따라 나갔습니다. 우린 웃으며 기다렸는데 멀리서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뒤따라갔던 친구까지 겁에 질린 얼굴로 울며 뛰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친구가 놀래켜주려다 실패하고 셋이서 라이터를 찾고 화장실을 나오려는 순간 화장실 창문으로 거꾸로 뒤집어진 여자 얼굴을 봤다고 했습니다. 세 명이 모두 봤다고 했습니다. 화장실에는 불이 꺼져 있어서 달빛에 의해 창문 밖이 보였던 것입니다. 방에 남아있던 저와 친구는 중앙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도착한 순간 비상계단 쪽에서 여자 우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친구도 들었는지 제 얼굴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친구 앞이라 강한 척하려고 확인하러 계단을 뛰어 올라갔습니다. 울음소리가 딱 끊기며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무섭다며 여자 둘과 친구는 집으로 돌아가고 집주인인 친구와 저는 술에 취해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경 누가 집을 찾아왔습니다. 잠결에 누구냐며 문을 열었는데 덩치 큰 아저씨 두 명이 명찰을 보이며 형사라고 했습니다. 친구 집이 오백칠 호였는데 바로 위층인 육백칠 호에서 어제 살인사건이 났다고 했습니다. 시각은 전날 열두 시에서 한 시경. 육백칠 호에 살던 여자는 기자였고 칼에 수십 군데 찔려 사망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술 마시며 놀던 시간에 위층에서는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경찰서에 용의자 신원 확인차 삼 번이나 수업을 빠지고 갔습니다. 범인이 잡혔는지는 아직도 모릅니다.
형사들과 이야기할 때 경비 아저씨 말씀이 기억납니다. 어제 내가 분명 소등을 안 했는데. 네 번째 이야기, 오른손. 저의 군대 시절 후임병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저는 강원도 고성과 속초에서 군 생활을 했습니다. 전역대기 육십사 일째 되던 날 저희 소대에 신병이 들어왔습니다. 대구에서 왔더군요. 같은 동네 같은 학교 출신이라 반가워서 조금 과하게 잘해줬습니다. 괴롭힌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 자기 오른손을 만지는 걸 미친 듯이 싫어했습니다. 강제로 잡으면 비명소리까지 낼 정도였습니다. 그것 빼고는 다 괜찮은지라 후임들에게 오른손 만지는 건 자제시키고 평범한 하루하루가 지나갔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그 녀석도 외곽 근무를 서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당시 분대장을 맡고 있었고 저녁대기 중 근무 인원이 부족해 외곽 근무 땜빵을 섰습니다. 그날은 그 녀석이 처음 근무를 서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그 녀석을 데리고 공포탄을 수령 후에 대공 근무지로 갔습니다. 대공 근무지 뒤쪽은 높은 산이고 앞쪽도 산입니다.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뒤쪽 철책으로는 가끔 밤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곤 합니다. 발자국 소리라던가 아이 웃음소리, 뭐 군대 근무지라면 한 번쯤은 들리는 소리들입니다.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지만 그날도 어두운 근무지에서 그 녀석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용하던 그 녀석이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혹시 귀신을 믿으십니까? 한 십 분간 서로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 녀석이 심각한 얼굴로 이야기합니다. 김 병장님, 혹시 삼 년 전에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순간 온몸이 오싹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제가 입대하기 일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은 소대장도 모르는 사실입니다. 웃는 얼굴로 그 녀석에게 아직 살아계신다고 말했습니다. 그 녀석은 고개를 갸우뚱거리더군요. 섬뜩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날 이후 그 녀석은 매일 근무를 나갔고 근무를 나갈 때마다 다른 선임에게 그 선임 주위에 최근 죽은 사람들을 신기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 녀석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부모님이 무당도 아니고 집안에 그런 내력을 가진 사람도 없었습니다. 일요일날 그 녀석을 불러 조용히 물어봤습니다. 너 소문에 귀신 보인다고 하더라. 그 녀석이 말했습니다. 사실 제가 오른손을 누가 못 건드리게 하지 않습니까? 제 오른팔에 누가 손을 잡고 있습니다. 자기가 군대 오기 전에 좀 놀던 놈이었습니다. 동거하던 여자도 한 명 있었고 그 녀석은 그 여자를 가지고 놀다 버릴 생각으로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녀석이 다른 여자를 만나면서 그 여자를 차버렸습니다. 그 충격으로 여자는 술로 하루하루를 보내다 무단횡단하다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그 여자가 죽었다는 연락을 받은 다음 날부터 꿈마다 그녀가 나타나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꿈에서 그녀에게 울지 마라. 내가 잘못했다. 다음 생에 만나면 내가 함께 할게라고 말하자 그녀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며 이제 늦었어. 나 혼자서는 못 가라고 말하면서 자기 팔을 꼭 잡더랍니다. 꿈에서 깨어났을 때도 그녀가 팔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유명한 무당도 찾아가고 기수련하는 사람들도 찾아갔지만 도저히 뗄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영장이 나와 군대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녀석 말로는 지금도 그녀가 옆에서 계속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누구에 대해 이야기해줄까? 저 사람 할아버지 몇 년 전에 죽었다라고. 자꾸 옆에서 그녀가 자기 선임들의 죽은 친척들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오른손을 다른 사람에게 건드리려고 하면 그녀가 비명을 지르며 손잡으면 저 자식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자기 오른손을 못 잡게 한 거랍니다. 그 소리 듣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저는 삼월 초에 전역했습니다. 전역하면서도 그 녀석이 신경 쓰였습니다. 후임 분대장에게 모든 이야기를 해주고 잘 지켜보라고 이야기하고 전역했습니다. 대학 생활하면서 그 녀석 소식도 궁금해서 애들은 어떻게 지내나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녀석이 제가 전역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밤에 혼자 몰래 일어나 화장실에서 커터칼로 오른쪽 손목을 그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불침번이 빨리 발견해서 병원에 후송해 살았다고 합니다. 그 일로 상급 부대에서 조사 들어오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녀석 정신 이상으로 의가사 판정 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때 문득 그 녀석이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자기는 괜찮다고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으니 마지막에 자기 죽을 때 함께 가줘야 하지 않겠냐고. 다섯 번째 이야기, 악어. 악어란 직업은 시체 수거. 정확히는 물에 빠져 죽은 시체를 찾아 건져 올리는 사람들입니다. 시체란 게 사람이 한번 빠져 죽으면 바로 가라앉지 않고 한 이십삼 일은 그 주변을 떴다 가라앉았다 합니다. 강에 빠져 죽은 시체는 유속이 느리고 찾는 게 어렵지 않지만 바다에 빠진 시체는 민물설물 때문에 시체가 어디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빠져 죽은 지 삼 일 안에 시체를 못 찾으면 영영 못 찾는다고 합니다. 어떤 여름 부잣집 딸이 오빠와 밤바다 구경 갔다가 방파제에서 발을 헛디뎌 물에 빠졌습니다. 오빠는 구하지 못했고 어두운 밤바다는 동생을 끌고 들어갔습니다. 새벽이 되고 다시 아침이 되고 가족들이 울면서 주변을 뒤졌지만 동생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악어란 직업은 사람 많이 빠져 죽는 여름 한철이라 해수욕장 마을 근처에 산다고 합니다. 사람 빠져 죽었다는 이야기는 작은 해수욕장에 금방 퍼지고 가족들은 악어를 구했습니다. 마침 그 마을에 악어팀이 하나 있었는데 늙은 악어와 조수인 젊은 악어 한 명이 가족을 찾아왔습니다. 사람이 빠졌으니 이것저것 재지 않고 장비를 챙겨서 물에 들어갔습니다. 빠진 지 얼마 안 되었다면 그 근처에 있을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약 이십 분 정도 지나서 두 악어가 올라왔습니다. 물속이 더러워서 시체 찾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날이 흐려지더니 빗방울도 조금씩 떨어졌고 장비도 챙겨와서 본격적으로 찾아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빠는 침통한 표정으로 그러라고 했습니다. 젊은 악어가 장비 챙기러 떠나고 늙은 악어가 방파제에 걸터 앉아 중얼거렸습니다. 가족들은 애가 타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두 악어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시체를 보고 나왔습니다. 방파제 바로 밑 철망에 허리가 끼어있는 여자의 시체를 확인하고 온 것입니다. 젊은 악어가 추가 장비를 챙겨와도 늦장을 부리자 오빠는 짐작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충대충 하는구나 싶어서 가족들 몰래 오빠가 웃돈을 더 찔러주니 그제야 다시 찾아본다며 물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 만에 나와서 못 찾았다고 했습니다. 빗방울도 조금씩 더 굵어지고 날은 더 어두워졌습니다. 결국 첫날은 접어야 했습니다. 안심하라고 이십삼 일 안에는 꼭 찾을 수 있다면서 악어들은 가족을 달래고 철수했습니다. 사실 두 악어는 시체 자리를 확보해두고 견인 장비도 걸어둔 상태였습니다. 언제든 끌어올릴 수 있도록. 그날 밤은 비가 많이 왔습니다. 다음 날 해 뜰 때부터 비를 맞으며 기다리던 가족들 앞에 악어들은 어슬렁거리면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늙은 악어가 젊은 악어에게 속삭였습니다. 내려가서 마지막 확인하고 올라오겠다. 위에서 견인 장비 챙겨라. 그리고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들어갔던 늙은 악어가 십 분도 안 돼서 튀어나왔습니다. 황급히 장비를 벗으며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젊은 악어는 당황했습니다. 늙은 악어는 물에서 나오자마자 장비를 챙기고 철수 준비를 했습니다. 받았던 대금도 다시 가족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늙은 악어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손 떼겠수. 다른 악어 부르시오. 한마디 한마디가 겁에 잔뜩 질려 있었습니다. 젊은 악어는 황급히 늙은 악어 귀에 속삭였습니다. 형님, 왜 그러세요? 시체 없어졌어요. 늙은 악어는 젊은 악어에게 뭐라고 속삭이더니 젊은 악어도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악어들 사이에도 미신 같은 불문율이 있습니다. 첫째, 술 마시고 작업하지 말 것. 둘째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상식적인 이유입니다. 중요한 것은 셋째 경우인데 시체가 물에 서 있을 때입니다. 물속에 시체가 서 있을 수 있나? 상상해보면 섬뜩합니다. 물속 바닥에 서서 해초처럼 머리카락이 하늘거리는 악어들이 말하길 서 있는 시체는 물에 빠져 죽은 한이 너무 깊어서 살아있는 사람을 더 데려가려 한다고 합니다. 늙은 악어가 황급히 물 밖으로 나온 것도 물속에 서 있는 그 아가씨를 봤기 때문입니다. 늙은 악어는 도망치듯 철수하고 가족들은 그 이야기를 모르니 당황했습니다. 젊은 악어는 혼란스러웠지만 악어는 여름 한철입니다.
한철에 사람 죽은 건수 하나 잡기가 빡센데 미신 때문에 인양 준비까지 다 해둔 건수를 버릴 수 없었습니다. 장비를 챙기고 도망치려는 늙은 악어를 붙잡았습니다. 미신이라고 괜히 무서우라고 하는 것이라고 제정신이냐고. 받은 돈이 적지 않은데 또 어디 가서 건수를 잡으려고 하느냐고. 하지만 늙은 악어는 완고했습니다. 반평생 해온 직업의 원칙이랄까. 절대 안 하려고 했습니다. 젊은 악어는 화가 났습니다. 혼자서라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차피 시체 위치도 알고 인양기도 걸어뒀는데 겁날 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장비를 챙기고 도망치려는 늙은 악어는 당황했습니다. 왜 그러냐, 미쳤냐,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지만 젊은 악어는 단호했습니다. 가족들도 이상한 분위기를 마음에 안 들어하며 악어들을 다그쳤습니다. 그 정도로 보수를 더 챙겨줬으면 얼른 내 딸을 찾아올려라. 돈을 더 달라고 쇼하는 거 아니냐. 사람 죽었는데 이런 법이 어디 있느냐 등등. 결국 젊은 악어는 씩씩거리며 장비를 챙기고 물에 들어갔습니다. 늙은 악어는 말리지도 못하고 발만 굴렸고 가족들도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오 분, 이십 분, 한 시간이 지나도 젊은 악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산소통에 산소가 다 없어졌을 게 분명한 시간이 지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주저앉았고 늙은 악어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갔습니다. 여자의 시체도 건지지 못하고 젊은 악어도 실종되었습니다. 며칠 뒤 인근 해안가의 시체가 파도에 밀려 올라왔는데 빠져 죽은 여자의 시신이 올라온 것입니다. 하지만 혼자 올라온 게 아니었습니다. 사라졌던 젊은 악어를 꼭 끌어안은 채로 둘이 같이 올라왔습니다. 여자의 머리카락이 젊은 악어의 장비에 감긴 채로 둘이서 마주한 채. 여섯 번째 이야기, 저렴한 펜션. 저는 올 여름 친한 오빠들과 친구 등 여덟 명이 펜션을 빌려 일박 이일 여행을 갔습니다. 펜션은 넓은 방이 두 개 있었고 시설이 깔끔했음에도 유난히 싼 숙박비 때문에 다들 만족하며 짐을 풀고 놀기 시작했습니다. 펜션에서 밤늦게까지 먹고 마시고 놀다가 일행 중 네 명은 지쳐 옆방으로 잠을 자러 갔습니다. 남은 저를 비롯한 네 명은 다른 방에서 계속 떠들고 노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갑자기 자러 들어간 언니 중 한 명이 천천히 엉금엉금 기어 나오더니 방문과 현관문 사이에 놓인 냉장고의 머리를 쿵쿵쿵 박았습니다. 그러더니 다시 자던 방으로 엉금엉금 기어 들어갔습니다. 잠이 덜 깬 건지 그 꼴이 우린 너무 웃겨서 깔깔거리며 웃었는데 점차 아무도 웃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방으로 기어 들어간 언니가 다시 천천히 기어 나오더니 또 냉장고에 머리를 쿵쿵쿵 박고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쿵쿵쿵. 점차 우리는 무서워져서 그 언니를 깨워야겠다고 생각하고 언니를 일으켜 세워 억지로 잠을 깨웠습니다. 정신을 차린 언니가 마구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더니 우리가 놀고 있는 방 구석에 자리를 잡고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우리는 괜히 오싹하기도 하고 기분이 묘해져서 더 놀 기분도 들지 않아 다들 그 방에서 한자리씩 차지하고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는 궁금해서 그 언니에게 어젯밤 왜 그랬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언니를 비롯해 옆방에서 잠을 자던 네 명의 친구들까지 전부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 친구 중 한 명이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옆방에서 자던 언니를 비롯한 일행 네 명은 전부 동시에 가위에 눌렸답니다. 그리고 네 명이 동시에 머리를 산발한 여자 귀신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 귀신은 네 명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그 언니의 머리채를 잡고 밖으로 질질 끌고 갔다고 합니다. 언니는 끌려가지 않으려고 저항하다 냉장고에 머리를 쿵쿵쿵 박았고 냉장고에 걸려 귀신이 머리채를 놓치면 언니는 다시 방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끌려나오길 반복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세 명은 가위에 눌린 채 언니가 귀신에게 끌려다니는 광경을 지켜봐야 했다고 합니다.